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날에 저희 모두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시는 좌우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1년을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그런 주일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오늘 이 부활주일. 오늘 이 부활주일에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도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잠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영광은 죽어야만 얻습니다. 부활의 영광은 죽어야만 얻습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부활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인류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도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얘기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라는 말씀은 둘째 열매, 셋째 열매, 넷째 열매 계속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부활하게 된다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언젠가 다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지만 예수님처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앞서 죽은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교우들 참으로 많이 계십니다. 제가 강서성전에 온 지 아직 1년도 채 안 됐는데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의 죽음을 맞이할 때마다 이제 완전히 끝났다, 완전히 절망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이 예수와 함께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은 육체의 죽음을 극복하고 다시 부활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영적인 몸을 하나님이 다시 주셔서 그 몸을 입고 살아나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활주일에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앞서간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부활한다는 사실과 나 또한 죽음 이후에 반드시 부활한다는 사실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으로 잠시 이별하여 우리가 먼저 천국 보낸 사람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 힘들 수 있지만 바로 이 부활주일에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그리운 우리의 가족들과 자녀들과 부모님들과 믿음의 교우들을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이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 다시 한번 힘껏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육체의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많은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나 역시도 이 땅에서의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죠. 그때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부활의 은혜를 주신다. 우리는 다시 부활하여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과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먼저 보낸 그 아픔도 우리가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질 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시 먼저 간 것입니다. 우리도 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다 부활하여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다시 재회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더욱 큰 기쁨으로 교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육체적인 죽음 앞에서 여러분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믿음 버리시면 안 됩니다. 육체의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 부활주일에 예수님 부활 또한 나의 부활 믿고 기쁨과 소망으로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부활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의 영광을 누리려면 먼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은 죽은 다음에 누릴 수 있습니다. 죽지를 않으면 부활의 영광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기뻐하지만 주님이 부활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먼저 하신 일은 죽은 것이죠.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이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죽음이 싫고 이 죽음을 거부했다면 부활의 영광도 있을 수 없다. 오늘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보시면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면 이제 곧 십자가의 죽으심을 얼마 안 남긴 상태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조금 있으면 끔찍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으실 텐데 주님은 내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부활의 영광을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고난과 죽음 너머에 있는 그 이후에 주어질 부활의 영광을 똑똑히 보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인자가 영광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이 표현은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하실 때 쓰신 표현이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밀알, 한 알의 밀알. 밀이 여러분 알이 있습니다. 바로 씨앗이죠. 그 씨앗, 낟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를 않고 그 낟알이 그대로 있으면 그것은 그냥 아무런 가치가 없이 그 하나 그대로 존재하고 맙니다. 근데 여러분, 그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요. 바로 그 씨가 발아가 됩니다. 자기의 원래 형체가 사라져버립니다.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씨앗의 분해와 죽음이 수많은 열매를 맺는 시작이 되는 것이죠. 땅에 떨어져 심겨져서 거기서 자기의 몸이 깨어지고 형체가 바뀌어지고 그 존재가 사라지면서 오히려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 우리가 이 자연의 법칙을 잘 알고 있습니다. 씨앗을 심으면 바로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씨앗의 원래의 형태는 없어졌는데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잘 알고 있죠. 주님이 바로 이 밀알 이야기를 하시면서 밀알이 죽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어야 비로소 부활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밀알 하나가 그대로 있으면 이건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단 한 사람의 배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낫알 하나가 어떻게 배를 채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낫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서 시작되어지는 많은 열매는 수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된다는 것. 오늘 이것은 예수님이 밀알을 비유 삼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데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을 보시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부활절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깊이 새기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아니, 사람이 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지. 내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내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 자기의 생명을 사랑한다는 말은 죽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밀알처럼 그 밀알이 그냥 그대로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생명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게 내가 죽기를 거부하고 그냥 내 생명 그대로 있겠다 버티면 그 사람은 결국은 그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참 생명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 육체가 그냥 썩어 없어진 다음에는 그가 영광의 부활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지옥의 형벌에 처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반면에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될 것이다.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다는 말은 앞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것과 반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생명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생명을 죽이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다. 자기의 생명을 죽이는 자는 영생을 얻고 그 생명이 보존될 것이다. 바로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선적으로는 예수님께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십자가 구원의 사역을 의미하는 말씀이죠. 예수님 자신께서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수십억의 인류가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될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 죽으심으로 수많은 인류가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신 거죠. 이렇게 여러분, 우리의 인류의 구원이라고 하는 이 풍성한 열매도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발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으면 이 부활의 영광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부활 생명이 되시기 위해서 하늘의 밀알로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늘의 밀알처럼 우리가 죽어질 때 우리가 살 수 있고 또 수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좀 더 구체적으로 자꾸 나보러 죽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아니, 사람이 내 생명 사랑하는 게 당연하지 어떻게 내 생명을 미워하란 말인가? 내 생명을 죽이라는 말인가? 아니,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자살을 말씀하시는 것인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꼭 깨달아 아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건요, 여러분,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은 뭐냐 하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임을 포기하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라는 의미예요. 내 생명은 내 것인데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이런 사람은 그 생명을 사랑하는 것인데 결국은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삶인 거죠. 예수님을 내 생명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밀어내고, 아, 내 생명 이건 내 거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좋은 것으로 치장을 하고 더 편리하고 화려한 삶을 살아야지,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 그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생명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땅에서의 이 생명을 더 잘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을 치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결국 나의 참 생명, 영원한 생명은 잃어버리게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삶은 결국 육체의 죽음 이후에 더 이상의 부활이 없습니다. 영생을 누리지 못합니다. 영원한 죽음에 떨어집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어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 반면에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다는 것은 이제는 <clears throat> 내 생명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생명은 주인이 따로 있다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 죽임당하신 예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시다. 이걸 고백하는 것이 내 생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내 생명의 주인 되면 내 생명을 위해 사는데, 이제는 내 생명은 예수님 것이기 때문에 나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내 생명을 미워하는 자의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진짜 죽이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더 이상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이고, 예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라는 것이고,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내 자신의 삶을 죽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나를 죽인다는 의미고 내 생명을 미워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부활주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나 자신을 죽이기로 결단을 해야 합니다.
이 부활의 기쁜 날에 나를 죽이라니 뭔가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영광은 죽어야만 얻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죽어야 부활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죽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나의 주인됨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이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된 모든 악한 마음들을 계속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자꾸만 방해하는 내 안에 욕심, 교만, 자랑, 세상의 쾌락을 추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죽이지 않으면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고 부활의 영광을 맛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죽일 때 그 안에서 부활의 생명을 누리고 주님의 크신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주일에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막연하게 기뻐하고 막연하게 찬양할 것이 아니라 나 또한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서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죽겠다라는 각오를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인생, 내 생명 절대 내 것이 아님을, 이것은 이미 죽었고 이것은 주님의 것임을 여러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내 생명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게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게 바울이 고백한 나는 날마다 죽노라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 육체를 직접 칼로 찔러 죽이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기 싫어하는 나의 죄된 본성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그 교만을 매일매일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여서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분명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부활을 맛볼 수 있다. 이것이 오늘 주님 말씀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내 생명을 미워하고 나를 죽인다는 말씀의 의미는 희생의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죽이지 않으면 희생할 리가 없죠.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죽여서 희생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희생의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죽어지는 삶이고, 그 희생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큰 상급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여러분, 우리 위해서 희생하셨기 때문에 죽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희생하지 않으시고 그냥 인간들이 죽든 말든 지옥 가든 말든 상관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오늘날 아무도 구원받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편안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셨다면 저희들은 모두 다 지옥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그 끔찍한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위해 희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이죠. 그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영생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를 죽여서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때 그 희생의 삶은 하나님이 가치 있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활 영광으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희생하지 않으면 온전한 크리스찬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선 이 부활주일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으로서 여러분들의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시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크리스찬이 가정에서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지 않으면 온전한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남편으로 아버지로서 희생해야 할 것이 있을 때 여러분 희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내로서 엄마로서 희생해야 할 것이 있을 때 기꺼이 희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희생할 때 그 희생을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고 그것을 하나의 밀알로 보시고 여러분들 희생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가정에 큰 부활의 영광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희생을 해야 그 희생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여러분, 이 교회를 위해서도 희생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 공동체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희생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를 빛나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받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희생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희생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뭔가를 계속 얻으려고 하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희생하려는 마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내 유익을 얻으려고만 하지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 내가 희생할 마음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될 것은 내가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희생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교회를 섬기되 교회를 내 유익을 위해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유익하게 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해야 되겠다라는 이 사고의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희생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 삶을 통해 교회가 빛나게 되고 하나님께 큰 상급이 주어지게 되고 여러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유익을 얻게 된다. 바로 이 희생의 열매들을 맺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부활주일에 제가 자꾸만 죽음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부활과 죽음은 반대 개념 같지만 사실은 하나인 것입니다. 죽어야 부활하는 것이죠. 연결되어 있습니다. 죽어야 부활할 수 있고 희생해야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활절을 막연하게 막연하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의 영광을 누리시기 위해 먼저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시고, 나 또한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서는 나를 죽이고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래야만 하늘에서 큰 상급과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어야 합니다. 나의 죄악된 인간의 모습이 죽어져야 합니다. 이 시간 더 이상 나의 생명은 내 것이 아니고 나는 죽었고 나는 예수님의 것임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 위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작은 예수가 되어서 예수님처럼 희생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가정과 교회가 유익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는 부활의 큰 영광과 상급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